안녕하세요. 홈트리오 임성재입니다. 오늘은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찾아뵙습니다. 주택을 다 짓고 담장을 하시는 분들이 담장의 소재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. 예를 들면 철제 난간을 하신다든지 혹은 조적을 해서 벽돌로 쌓으신다든지 아니면 식재로 담장을 대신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고민을 하시는데, 그 중에 한 가지 새로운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. 담장을 솔리드하게 시공을 한다는 전제하에 그 재료를 벽돌이나 혹은 개비온이나 석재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스타코플렉스, 건물 외벽에 저희가 주로 많이 사용했던 스타코플렉스를 시공을 한다면 상당히 생각보다 느낌이 괜찮고 색감도 괜찮고 보여지는 질감도 괜찮다. 그래서 건물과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제안을 드려봅니다. 담장의 종류가 많지만 그 중에서도 스타코플렉스라는 재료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담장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팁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